원하신다면요.
좋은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원딜 거리 조절 좋은데요. 어? 와, 이걸 날 때려?
바람을 타고
역시 베이강. 배리어를 써버리네. 우리 정화구나.
편안하게.
노플.
퍼스트 블러드.
힐 써주는 판단 어땠는데?
원하신다면요. 바람을 타고
이번 판 원딜도 괜찮은데 뭔가? 짜세 좀 잡는데요? 노플. 예?
숨 편안하게.
아직 이속이 딸린다. 노플. 그래, 아까 안 썼다니까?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주지 말지. 아, 6렙 되는 거? 근데 저거 6렙 됐어도 어차피 죽었을 것 같은데? 그냥 가지 말지.
좋아.
아, 6렙 되고 나서 2렙 2 마나 때문에 레벨업 한 다음에 2 마나 채워서 딱 갈려 했나 보다.
학살 중입니다.
그러면 인정이야. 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얘 갑자기 6렙 됐는데? 5렙이었다가? 너무 억울하다.
편안하게.
5렙이었었는데 신드라. 갑자기 킬 경험치 먹고 6렙 된 게 좀 슬픈데? 나 이거 죽을 각 없었는데.
물결 내 몸을 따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로 두 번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어시 좀 줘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은데요.
바람을 타고
세기가.
신속하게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세요, 제리씨? 너무 흥분했잖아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풀 뺐다. <clears throat> 제리야, 뭐해, 돼지야. 갑자기 흥분해서 박아버리네.
숨을 쉬듯이
제압되었습니다.
야, 제압당하는 거 좀 아쉬운데요. 짜오가 뒤잡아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갔나 보다. 일부러 바보인 척 한 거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바람을 타고
학살 중입니다.
와? 저걸 빠직으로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베이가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 좀 싸워주면 안 돼? 싸워주지 그냥. 너가 나 죽였어. 난 싸우자 해서 간 쟤밖에 없어. 죽겠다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이겨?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줄게. 걱정하지마. 걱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러면 쌍버프가 없어지긴 했는데 이득인지는 모르겠어 사실. 죽고 잡았으면 반지 스택 때문에 이득 같긴 한데 까비다. 제리가 아쉬운데 두 번?
바람을 타고
잘하다가 칭찬해서 그런가? 칭찬을 하면 안 되겠다. 두 번 박은 게 너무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포템이 좀 고민이 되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리라 꿈성기가 맞는 것 같은데?
원하신다면요.
저기도 징크스기도 하고. 짜오 봤다. 여기서 미카엘 하나 가지고 신드라 하나 베이가 스턴 바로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공격적인 잔나보다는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신드라도 오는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드라도 와. 근데 짜오가 안 봐줬네? 이거 원래 짜오도 왔어야 되는데. 개꿀인데?
학살 중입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원하신다면요.
적군아이 통으로 맞는 거 너무 꽁으로 맞는 건 아쉬운데 이거? 야, 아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핑 차단하고 해야겠다. 빨린다.
신속하게.
내가 미드 갔는데 죽어버린 게 개해바다 진짜. 그냥 대놓고 다리우스도 가고 있고 신드라도 심지어 보여줬잖아. 나피리 때문에 게임이 그냥 위아래로 다 망했어 방금.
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신난다 터졌다. 야, 우주 끝까지 데려갈게 얘들아.
조화롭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췄는데? 뭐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뭐야 제리?
좋아요.
그니까 똥챔을 떠나서 그냥 쟤가 개해봐라니까? 다 신드라 가는 것도 보여줬는데 일부러 위험해 보여서. 화면 고정 유저인가?
원하신다면요.
아이,
적을
잘 빨았는데?
좋아요.
야, 제대로 빨았는데? <laughs> 야, 근데 진짜 진짜 제대로 빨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해 돼지야, 왜 혼자 해? 빨았다잉? 혼자 막 신나가지고 그냥 가버리네 그냥. 아니, 이 정도로 빨아주는데 지금.
원하신다면요.
이거는 그냥 제대로 빨았다, 그죠? 잘 가져왔다. 이런 또 할만하지. 이젠 유리하지 사실. 나 없다 얘들아. 나프리 크랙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근데 이거 <laughs> 먹고 저렇게 다 죽으면 우리가 게이드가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1차 밀자, 1차. 1, 2차 같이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밀어야 돼. 징크스 쫄러 갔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려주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너 그러다 또 빨린다. 베이가야. 나 멘트 줬다. 아, 이거 참아? <laughs> 난 이거 못 참아. <laughs> 난 이거 못 참아. 몇 차 어떻게 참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참아 이거를. 제리야, 너 좀 위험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거 말 안 되는 놈이네 저거. 나 공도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이가를 일단 잡긴 했어.
뭐 어떻게 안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힐 괜히 썼네? 일단 메자이는 이득이야. 말 안되는 짓을 해버리네 한번씩 제리가.
신속하게
플래시 있나 본데 다리우스? 하는 게?
더블 킬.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리 약간 정화 반응 할아버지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메자이 아끼자 이거. 정화 반응 조금 아쉬운데? 저 친구 많이 긴장했는데? 그릇이 좀 작은 친구네 저거.
편안하게
용 주고 와봐.
숨막힐 듯이
야, 저거 뭐냐 짜오? <laughs> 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렸다 제리야.
원하시는
다리우스 방금 샷건 오지게 쳤다 인정? 메자이라서 힐량도 상당하거든요. 바로 신드라까지 잡아주잖아.
남
숨막힐 듯이.
이게 메자이잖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G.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 이거 메자이 안 갔으면 힐량 조금 부족해서 다리우스 저거에 죽었다?